네, 오늘 이슈와 사람 시간에서는 설 밥상 민심이 어땠는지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국민의당에서 수석 대변인을 맡고 계시다 보니까 이 설 연휴 굉장히 중요한 시점 아니겠습니까?
예.
바쁘셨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우선 이제 지역에 내려와서 각계각층의 여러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지역의 이 재래시장에서 또 복지관에서 또 지역 여론을 중심에 계시는 분들, 이제 다양한 분들을 만나봤는데 크게 보면 두 가지였습니다. 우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정국이 오래 가다 보니까 국민들의 마음이 좀 많이 불안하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경기가 되게 안 좋다. 그래서 조금 국민들이 좀 편안하게 먹고 살 수 있는 이런 좋은 경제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두 가지 얘기를 집중적으로 들었습니다.
네, 설 연휴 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셨는데 국민의당에 대한 설 민심 어떠하던가요?
저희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박근혜 탄핵 정국에서 조금 민주당보다 싸우는 결기가 좀 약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좀 더 박근혜 탄핵을 위해서 좀 강하게 싸워달라라는 얘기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이 박근혜 정부의 지금 한 5년 동안의 어떤 폐해로 인해서 경제가 쑥대밭이 됐는데 국민들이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 국민의당이 좀 적극적인 역할을 해달라, 이런 두 가지 주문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궁금한 사항이 아닐까 싶은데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야당이 힘을 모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네.
그런데 국민의당 내부에서는 부정적인 의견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래서 저희 내부에서는 일단 지금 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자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결선 투표제가 도입이 되면 굳이 연대나 통합을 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제도적으로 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 대해서 또 정의당은 이제 저희랑 같이 결선 투표제를 하기로 했고요.
네.
또 새누리당이라든지 바른정당에 대해서도 결선 투표제를 2월 중에는 어떻게든지 통과시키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어쨌든 지금 선거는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어느 당이든 180석을 안정적으로 확보해야만 개혁 입법을 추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도 120석에 불과하고 저희도 40석 조금 안 되는 숫자고요. 그다음에 이제 바른정당도 40석이 조금 안 되는 숫자다 보니까 사실은 새누리당을 제외한 나머지 큰 세 개의 정당이 다 연합을 해야만 안정적으로 개혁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연정은 필수다. 그래서 선거 과정에서 그 부분을 어떻게 꿰어 맞춰내느냐라는 것이 저희들에게 주어진 과제이기 때문에 야권이 분열되기 때문에 정권 교체가 안 될 것이다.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너무 지역 주민들께서 또 국민 여러분께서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정한 시점이 되면 분명하게 그 부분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해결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다면 민주당이 아닌 다른 정당이나 후보와의 연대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호남 민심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과의 연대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정적이다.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 폐해 청산에 대해서 반기문 사무총장이 상당히 부정적인 어떤 태도나 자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반기문 사무총장과의 연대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 박지원 대표의 얘기를 빌리면 거의 셔터가 내려졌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손학규 전 민주당 대표라든지 또 정운찬 씨와의 연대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이념이라든지 또 저희가 추진하고자 하는 정책 방향이 큰 틀에서 유사하기 때문에 연대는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설 연휴 직전에 안철수 전 대표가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지지율을 올리기 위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큰 틀에서 보면 지금 탄핵 정국이다 보니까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탄핵을 조금 빨리 끝낼 수 있는 이 큰 세력의 마음이 조금 더 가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남 안에서도 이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지지가 지금 반등되고 있는데 이 탄핵 국면이 끝나고 대통령이 대통령직에서 이제 권좌에서 축출이 되고 나면 국민들이 정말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제대로 발전시킬 대통령 후보가 누군가 그 점에 대해서 생각할 것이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는 안철수 대표에 대한 지지율이 상당히 반등돼서 높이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청문회를 통해 쎄까 요정으로 인기를 얻으셨는데 최근에는 이쁜 여동생 발언으로 논란을 사기도 했습니다.
네. 네. <laughs> 예.
네, 정치인으로서 소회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쨌든 이제 저희 정치인들은 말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희망을 드리기도 하고 또 언어를 통해서 국민들의 마음을 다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로 좋은 표현을 적절하게 잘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최근 들어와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유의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남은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